네, 안녕하세요. 김진현 프로입니다. 오늘은 그 사고로 인한 그 전문가 선택할 때 주의사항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문가라고 하면은 이제 그 우리 변호사라든가 이제 손해사정인을 지금의 이제 손해사정사라고 합니다. 줄여서 손사. 대표적으로 이제 두 분이 이제 상담을 받거나 사건을 임하게 되고 또는 사건을 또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하는 업무와 또는 손해사정사와 변호사, 과연 이분들한테 이제 의뢰인들이 사건을 맡길 경우에 어떤 분이 선택을 해야 될지 이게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가 결혼을 해서 배우자를 찾기 위해서는 그 배우자를 잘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의 생명은 한 번인데 이 생명에 대한 몸값을 이제 우리가 신체를 다치고 나서 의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배우자를 만나고 결혼하듯이 그 선택을 하듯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시적인 뭐 순간적인 감정에 의해서 이게 맡겨지는 것이 아니라 결정에 있어서 어떤 부분이 중요하게 다뤄야 될 부분인지 비교해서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은 각종 법적인 문제가 여러 가지 뭐 생깁니다. 그래서 교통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뭐 12대 중과실 또는 뭐 사망했을 때는 법적인 재판까지 이어지죠. 그래서 변호사를 선택하게 되고, 물론 손해사정사는 업무 범위가 이제 소송 법적인 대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고액 사건들 경우, 중상해, 또 소득이 높은 경우, 영구장애인 경우, 이런 경우에는 손해사정인보다는 법률사무소에 실무 경험이 풍부한 사무장이라든가 또는 전문 변호사, 그분한테 상담을 먼저 받아보고 실익을 판단하고 또 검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애시당초 이제 병원에 돌아다니는 손해사정사들 또는 보조인들, 이분들이 이제 영업활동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 또는 주변의 설계사나 지인들 또는 병원의 뭐 업무과장들, 이런 사람들이 뭐 브로커 역할을 중간중간 하면서 사탕 말린 말로 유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의 사탕 말린 말에 자칫 현혹되어서 사건을 진행하다가 제대로 이게 합의를 성사되지 못하고 소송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소송으로 이어지면은 우리나라는 1심, 2심, 대법원, 대법원까지 있지 않겠습니까? 애당초 첫 단추가 잘못 끼워졌을 때는 나중에 법률사무소에 맡기더라도 피해 보상이 배상금이 바뀌는 경우가 좀 어렵다는 얘기죠. 즉 무슨 얘기냐면은 보험회사는 환자의 상태로 사고가 발생하면은 경찰서부터 사고 현장, 병원, 그 다음에 각종 뭐 그런 것을 개인정보를 모두 다 습득을 합니다. 영상 CD까지. 근데 영상 CD 같은 경우 의료 자문 같은 걸 전부 다 보험회사 공제조합에 공개를 해버리면은 보험회사 공제조합에서는 자기네들 뭐 대학병원 자문의들 전부 그 의료 자문을 해요. 기본적으로 그 자문 결과가 나와야만이 그 자문 결과 중에서도 자기들한테 유리한 걸 그걸 토대로 해가지고 보험금을 산정하기 때문에 애시당초 그걸 공개해서 자문을 허락까지 하게 되면은 피해 보상금은 나중에 뒤집어질 확률은 좀 어렵다, 필히 강조하고 싶고요. 그 손해사정사들은 사실 고액 사건, 특히 개호 사건은 진행하지를 못합니다. 금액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장기간에 기본적으로 뭐 1년, 2년, 3년 여명까지 뭐 이게 짧은 그 개호 환자라든가 이런 경우는 괜찮은데 기대 여명까지 평생 개호가 필요한 환자는 보통 제 나이 정도가 무과실이고 또는 직장 소득이 뭐 한 500 정도 가지했을 때 피해 보상금이 10억이 넘거든요. 그래서 제 나이가 예를 들어서 막 60이 될 사항이라도 어마어마한 금액이기 때문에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한테 사건을 맡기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요즘 그 손사들이 이제 이게 시장 질서가 좀 문란한 것이 요즘 있는데, 그 정부에 의하면은 그 손해사정에 대한 평가 또는 손해가 발생하는 사고에 대한 발생 원인 또는 뭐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보고서를 작성해서 손해액을 평가해서 보험회사 공제조합이나 제출을 해서 리포트라 그러죠. 보고서 타당한지 안 타당한지, 또 보험회사 청구한 금액이 합리적인지, 이게 손해액이 타당한 건지 이런 거 부분을 이제 업무 범위에 대해서 이제 평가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일부 손사들이 요즘은 그 변호사처럼 마치 소장을 작성해주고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는 경우도 있어요. 좀 아주 불법을 이제 행사하는 거죠. 이런 불법 행위를 하는 거는 변호사법 위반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이익을 취한 금액까지 환수 조치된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사들이 요즘 좀 이게 굉장히 이제 생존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불법을 자행하는 행태가 이런 부분은 없어져야 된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우리나라 총 변호사들이 과연 어떤 대인 로펌부터 해가지고 개인 사무소까지 있는데, 전국에 제가 좀 확인을 해보니까 지금 변호사 임직원들이 약 10만 명이 된대요. 그러니까 10만 명 정도 인구라면은 소도시 인구, 즉 남원시 정도 인구가 됩니다. 법원에 소송하다 보면 소장에 보면은 그 마지막 페이지에 보면 법무법인 뭐 사고로 해가지고 변호사 명단이 뭐 이름 해가지고 한 10명, 20명 뭐 이렇게 써 있는 분도 계세요. 그렇지만 실제적인 소송 대리인은 담당자는 변호사는 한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1등의 김현장이든 뭐 태평장이든 뭐 강장이든 이게 그 규모가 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교통사고 전문적으로 하는 그 변호사, 담당 변호사 또는 담당 실무자 그 선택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죠. 그 실제적인 그 이 교통사고일 경우에는 이 의학 용어라든가 뭐 법률 용어, 이게 특히 그 이런 부분들이 이제 전문성이 없으면은 제일 중요한 게 신체 감정에 대한 그 부분이 의학적인 평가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의학 지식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기본 지식을 알고 있는 전문적인 변호사 사무실의 그 담당 사무장이나 그 선택할 때 매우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뭐 무늬만 있는 대행로펌의 변호사 뭐 이렇게 홍길동이 뭐 잘한다 또는 매스컴에 등장하는 뭐 변호사가 맨날 TV에 나오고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이렇게 자칭하는 그런 변호사를 선택할 것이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의 교통사고를 전문적으로 변호사를 예를 든다면은 상담부터 그 다음에 그 신체감정, 청구취지 확장, 변론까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능력이 가지신 분은 10,000명 중에 한두 명이에요. 그러니까 즉 0.1%, 즉 로또의 1등 당첨될 확률처럼 매우 없다는 거죠. 없다는 거죠. 사실 그 정도의 경험, 풍부한 지식은 없습니다. 근데 뭐 요즘 뭐 일부 보면 교통사고 언론 TV를 보면은 이게 자기 잘났다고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실제 재판에 법정에 변론을 나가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차피 광고성 영업사원일 뿐이에요. 그래서 변호사 선택해서 아 저분은 변호사 TV에 자주 나오는데요. 아 저분은 몇 대 몇, 말씀 몇 대 몇 과실 비율 잘 판단하네. 아 저분한테 맡겨야지. 근데 그분한테 찾아가서 내 사건을 진행해 달라고 끝까지 법정까지 변론할 수 있냐 해달라고 하세요. 그러면 맡기셔도 돼요. 그렇지만 그분이 하는 게 아니라 그 법률사무의 구성원, 그분에 소속된 그 변호사가 어차피 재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호사 선택할 때는 어떤 부분을 과연 결정적으로 선택할 것인가, 무늬만 있는 변호사 또는 뭐 유령 인물처럼 등장하는 그런 변호사를 선택해서는 안 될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처음에 이 사건이 고액이다 보니까 사건 내용을 잘 아는 이제 보통 그 교통사고 전문적으로 하는 변호사 사무실은 또 손사 자격증이 있고 또는 그 사무장들이 20, 30년 정도 이렇게 풍부한 경험이 있는 분들은 이 머릿속에 데이터가 다 들어있어요. 몇 가지 서류만 딱 보면 아 이거는 어느 정도 금액 예상이 되겠다. 아 이거는 어떻게 식으로 전략적으로 이 방법을 진행해야 되겠다. 이런 전략적인 그 대처를 잘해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그 실무 경험이 풍부한 사무장하고 상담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담당 변호사님하고 그 다음 2단계를 또 의논을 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일부 법률사무소에서 이제 그 변협에 등록되지 않는 그 변호사 사무장들이라고 자칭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전문식 지식이 없고, 야, 우리 변호사가 뭐 부장판사 출신이고 뭐 부장검사 출신이고 뭐 지검장 됐고 그분들은 이름만 갖다 대도 뭐 이게 선후배 사이니까 판사를 잘 알아가지고 잘 이끌어낼 수 있다, 이렇게 좀 사탕말로 좀 거짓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 그런 말에 현혹돼서는 안 됩니다. 증거주의가 이게 법원에서는 원칙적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뭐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처럼 뭐 이게 몰래 뒷돈 거래하고 뭐 이런 시대는 아니거든요. 교통사고 경우에는 이제 블랙박스 같은 게 유일한 증거가 요즘은 있기 때문에 과거처럼 뭐 현장에서 현수막 내걸고 목격자 찾습니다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그 부장판사 출신, 뭐 부장검사 출신의 그 명성을 갖고 내가 내 사건이 자연뽕식으로 잘 되겠다는 허황된 꿈은 과감히 버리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생명은 소중하고 한 번뿐입니다. 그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그런 사태발만에 현혹돼 가지고 전문가를 잘못 선택할 때는 평생 후회하는 피눈물을 흘리는 경우가 제가 봐왔습니다. 사실을 의뢰 입장에서는 이야기하고 또는 전문가의 입장에서는 이제 사실관계를 잘 파악해서 전략적으로 잘 대처하는 방법을 찾아야 되므로 전문가 선택 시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